1954년부터 약 60년간 운영되어 온 수원 군공항. 군공항 운영에 따른 소음 등의 문제로 피해를 입고 있는 지역 주민들의 극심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수원시는 2014년 전국 최초로 수원 군공항 이전 건의서를 국방부에 제출해 2015년 이전 승인을 받는 등 다양한 노력을 해왔는데요. 16일 국방부가 수원 군공항 예비 이전 후보지를 화성시 화옹지구로 발표함에 따라 군공항 이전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성시 화옹지구에 건설될 새로운 군공항은 현재 수원 군공항의 2배가 넘는 1,452만 제곱미터로 대규모 완충녹지를 조성해 소음 피해가 최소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원시는 17일 브리핑을 통해 군공항 주변 지원 사업비인 5,111억 원을 화성시 지역 주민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등 지역 발전에 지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군공항 부지는 첨단 과학 연구단지와 배후 주거단지 등으로 조성해 고품격 생활문화와 글로벌 첨단 산업으로 구성된 수원 스마트폴리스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으로 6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생산과 부가가치 유발로 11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되는데요. 수원시는 앞으로 화성시 지역 주민과 함께 공동협의체를 구성해 군공항 이전 절차 및 과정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협의해 상생 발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